안녕하세요. 천안 오케이부동산 엄소장이, 엄소장입니다. 네, 엄소장이 간다. 네, 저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요, 혹시나 거주하시면서 어, 나는 전통 찻집을 운영하고 싶었다, 이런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주택으로 사용해도 너무나 근사한 주택이고요. 요거 사장님이 대폭 또 낮춰주셨습니다. 여기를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릴게요. 바로 뒷집인데요. 지적 경계부터 한번 설명드릴까요? 네, 켜주시면, 네, 대지는 여기가 백십칠 평이고요. 네, 땅 모양 이렇게 생겼고 백십칠 평에 어, 여기 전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이십육 평이거든요. 토지만 무려 백사십삼 평에 건물 자체가 목구조로 올라가 있고 옹벽을 높게 쌓아서 여기 전망이 뻥 뚫리는 그런 곳이거든요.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매매 금액은 정말 가성비 있는 이억 육천이고요. 어르신들도 여기를 사셨으면 좋겠는 게 뭐였냐면 공기 좋고 물 맑고, 네, 워낙에 경관이 좋은 목천인데 바로 나오자마자 버스 정류장이 집 앞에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집에 나오자마자 버스를 타고 당연히 천안 시내를 금방금방 갈 수 있고요. 바로 반대편에 보면요, 여기 바로 옆에가 용연저수지입니다. 네, 요즘에 용연저수지, 목천 독립기념관 K컬처 요번에 핫했죠. 몇만 명이 왔다 갔다고 하는데요. 요 용연저수지가 관광 개발로도 좋아지지만 당연히 번영로 개통을 선거에서 또 목천까지 외곽순환도가 또 뚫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안 시내 금방금방 갈 수 있는 전원주택을 사용하셔도 너무나 근사할 것 같아요. 가보시죠. 우선 여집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쪽으로도 주차가 쉽게 쉽게 할 수 있지만 짜자잔, 벙커형 주차장까지 네, 만들어 두셨습니다. 어, 요거 사장님이 가장 키포인트가 옹벽을 높게 쌓아서 흙까지 채우고 기반공사까지 하는 것만 해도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었다고 합니다. 주황색 지금 컨테이너까지도 사장님이 바로 놓고 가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만약에 집에 이제 나가려고 할 때 요 집 자체가 실제로 안에 들어오면 더 시크릿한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도로에서 충분히 높게 쌓아 옹벽을 올렸기 때문에 더 시크릿한 그런 느낌이 기분이 좋았습니다. 들어오시죠. 계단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요, 여기는 지금 지하수와 상수도를 겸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그래서 마당 쉽게 쉽게 관리할 수 있으면서 요 공간이 백십칠 평에 바로 옆에 이십육 평까지 있기 때문에 토지는 무려 백사십삼 평입니다. 실제로 오셨을 때 주변에 자연경관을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어디냐면 짜자잔, 네, 바로 뒤에 산이 쫙 능선이 보이고요. 거기에다가 어, 소장님, 전원주택에 살면 관리비가 많이 나오지 않나요? 하는데 태양광까지 이미 납부를 다 하셨기 때문에 태양광까지도 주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지인분들이 오셨을 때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고요. 돌아본 공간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바로 이쪽 공간 역시도 충분한 텃밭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여기가 무려 이십육 평인데요. 여기 자체를, 어, 나만의 텃밭 공간으로 사용해서 네, 이 공간을 굉장히 널찍한 공간이죠. 그래서 여기 자체도 텃밭을 운영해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아, 나는 전통찻집 같은 거를 운영해보고 싶었다 해도 여기를 이쁘게 정원을 꾸며서 네, 요런 공간에 어, 저는 찻집도 찻집이지만 다육이 마트 같은 것도 하셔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그늘지는 곳 없이 햇빛이 짱짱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차도 팔면서 다육이 마트 같은 거 하시는 분들도 너무나 좋을 것 같거든요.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저랑 함께 가보시죠. 여기 건물 자체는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셨을 때 어, 뭐 벽돌 같은 거 붙이셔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 대리석으로 또 심플하게 붙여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건물 자체는 목구조의 건물 자체가 이십구 평입니다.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고요. 매매 금액이 이억 육천인데 대폭 낮춰주신 금액입니다. 네, 이억대로 전원주택 매매가 가능하고요. 충분히 앞에 마당도 널찍하지만 기분이 좋은 거는 앞에 이제 소나무들도 있고, 네, 주변 다 둘러봐도 자연 경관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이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네, 가보시죠. 안쪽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네, 심플한 여닫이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오시죠. 요런 데에는 깔끔하게 이쁘게 네, 요, 여기를 약간 미술품 같은 거 걸어 놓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바로 들어오자마자 큰 장롱이 지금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널찍한 방인데요. 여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보시면 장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삼 점 오 미터예요. 이쪽에 삼 점 육 미터입니다. 삼 점 오 미터, 삼 점 육 미터인데 여기 자체가 보시면 양쪽으로 요 샤시를 엘지 진 샤시를 해놨기 때문에 어, 환기 당연히 잘 될 것 같고요. 높이도 한번 체크해 볼까요?
네, 이 점 삼 미터입니다. 네, 그리고 복도를, 조그만한 복도를 지나면요, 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 바로 거실 부분입니다. 여기 거실이 좋았던 부분은 양쪽으로 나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앞쪽으로 나가도 되고, 부장님 저 여기 한번 찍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 뒤에 산이, 능선이 너무나 좋은데 여기에서 뭐 컴퓨터 같은 거 작업하는 것도 해도 너무나 근사할 것 같아요. 네, 바로 에메랄드 그린을 다 이제 심어 두셨는데 자연의 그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로 바로 나가면 또 테이블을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전통찻집으로도 너무나 근사할 것 같습니다. 저기에 지하수까지도 네, 저쪽에 보이네요. 네, 롤스롤스님 역시 안녕하세요. 네, 여기 한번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부인이
네, 사 점 일 미터예요.
세워진 수많은 건물들과 집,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쪽에 봤을 때 사 점 육 미터입니다. 그래서 거실 공간도 충분하고 저는 이게 좋았어요.
서울의 건물도.
방, 거실, 그 다음에 또 들어가면 또 부엌 공간이에요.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환기 같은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주, 지금 집 안에 내부에서 바깥을 또 바로바로 나갈 수 있는 이런 구조들이 참 좋았어요. 그래서 여기엔 약간 중정처럼 꾸미신 다음에 여기에 또 다육이 키우셔도 너무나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하나가 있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오면 부엌 공간입니다. 부엌 공간에 제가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 점 구 미터예요. 이쪽 보면 이 점 육 미터입니다. 근데 어, 여기 공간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겠지만 짜자자잔, 바로 여기 공간에도 네, 공간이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이쪽에 냄새나는 만약에 음식들, 뭐 삼겹살, 생선구이 여기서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문을 열면 바로 텃밭을 또 저희가 꾸몄을 때 공간이 또 나오죠. 네, 바로 이쪽으로 널찍한 텃밭 공간이 있기 때문에 텃밭을 꾸미신 다음에 바로바로 여기로 올 수가 있겠죠. 네. <laughs> 이제 방 마지막 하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이 층에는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있는 구조거든요. 네, 올라가 볼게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게 되고요. 네, 올라가면서도 햇빛이 잘 들 수 있게끔 픽스창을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쪽도 환기가 될 수 있는 환기창까지도 만들어 두셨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요. 네. 널찍한 지금 붙박이장 하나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여기 방 역시도 작지가 않습니다. 사이즈를 한번 체크를 하면 삼 점 구 미터에 네, 삼 점 구 미터에 삼 점 이 미터. 거기에다가 요 방 자체는 오, 바깥에 이 자연경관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네, 그런 구조로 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까지 네, 하나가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저희 어플을 통해서 마지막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네이버 카페 오케이지가 생겼습니다. 네, 네이버 카페에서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은 오케이지, 네, 여기 가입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랑 같이 댓글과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 확인하겠습니다. 매물번호 일일팔구육 번이고요. 충남 천안시 동남구, 여기는 목천에 나와 있고 용현저수지 쪽입니다. 우선 대지는 지금 백십칠 평이고요. 어, 옆에 전 붙어있는 게 이십육 평, 그래서 총 토지는 백사십삼 평입니다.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의 오폐수 바로바로 직관로로 빠져나가고 상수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계획관리 지역에 전통 찻집 운영하는 거, 허가 내는 거 문제 없어 보입니다. 나, 난방은 엘피지로 사용하고 있고요. 방 두 개, 욕실 두 개고요. 요거 사용승인일 이천십 년도 건물이에요. 그래서 뭐 외벽에 뭐 페인트만 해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외벽에 벽돌로 또 마감을 하면 너무나 근사해질 그런 주택이고요. 수도는 지하수, 상수도 겸용 사용하고 있고요. 오수처리 직관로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킬로와트 태양광 설치되어 있고요. 컨테이너 창고 모두 다 놓고 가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끝났습니다. 네, 오늘 소개한 네, 여기 네, 자연경관이 근사한 요 주택이 궁금하시면요, 오케이부동산 엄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저희한테 매물 접수 이렇게 해주시면 발빠르게 가서 엄소장이 간다. 네, 실시간 라이브 촬영으로 네, 빠르게 저희가 좋은 인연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부동산은 오케이부터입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